이력서 작성이나 코딩 테스트도 어렵지만 정말 긴장이 되는 순간은 바로 기술 면접일 거예요. 기술 면접에서는 이론적인 지식과 실제 문제 해결 능력 등을 평가받게 되는데요. 어떤 질문을 받게 될지 예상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곤 하죠. 오늘은 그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개발자 채용 시 기술 면접에서 자주 나오는 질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질문들은 제가 이천육 년부터 일을 시작해서 일곱 번 이직을 하면서 직접 받았던 질문들과 제가 그동안 면접관으로 인터뷰에 참여하면서 수십 명의 지원자들에게 질문했었던 내용들을 토대로 뽑아본 거니까요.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초급 개발자분들 대상 질문이에요. 초급의 경우 경험치가 절대적으로 낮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질문의 종류가 사실 면접관의 성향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면접관도 사람인지라 본인이 잘 아는 부분에 대해 질문을 많이 하겠죠. 그러다 보니 비교적 지엽적인 질문을 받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들어가셔야 당황하시지 않을 거예요. 일. Spring 디아이란 무엇인가? 이. RESTful 에이피아이란 무엇인가? 삼. String, String Buffer, String Builder의 차이. 사. 제이브이엠의 구성과 동작 방식. 오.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이란? 육. 큐와 스택의 차이. 칠. 쿠키와 세션의 차이. 팔. Thread란 무엇인가? 구. Overloading과 overriding의 차이. 십. Inner join과 outer join의 차이. 중급 개발자부터는 기본적으로 이력서에 적혀있는 기술 스택이나 경험해본 프로젝트 위주의 질문들이 많이 섞여서 주어지는 편입니다. 경험 위주의 질문 외에 순수 기술 질문들만 정리해보았으니 참고해주세요. 일. 브라우저에서 유알엘을 입력, 페이지 호출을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해당 페이지가 짠 하고 뜹니다 라고 말하면 망하는. 이. 우리 회사에서 통합 멤버십 서비스를 신규 개발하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설계할 건지 그려보세요. 삼. 디자인 패턴에 대해 아는 대로 설명해주세요. 사. Secure 코딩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나요? 오. 알디비엠에스 사용 시 인덱스는 어떤 기준으로 설정하나요? 고급 개발자는 이제까지 해온 이력에 대해 매우 상세하게 질문을 받습니다. 정말 그동안 열심히 일한 게 맞는지, 어영부영 월급 루팡은 아니었는지를 굉장히 철저하게 검증받는 거죠. 그리고 프로젝트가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어떤 식으로 해결했는지 등과 같은 리더십 관련 질문들도 많이 받습니다. 일. 엠에스에이 설계로 인해 데이터 사일로 현상이 생겼다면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이. Troubleshooting을 하는 본인만의 노하우. 삼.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에 대해 아는 대로 설명해 주세요.
사. 데이터베이스 락에 걸리지 않게 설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 Slow query가 있다면 튜닝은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그런데 혹시 면접 보러 가면서 기본적인 자기소개도 준비 안 하고 가시는 분들은 설마 없으시겠죠? 자기소개는 디폴트예요, 디폴트. 가끔 자기소개 준비가 안 된 분을 정말 가뭄에 콩나듯 본 적이 있는데요. 한 분은 자기소개뿐만이 아니라 면접 내내 태도가 너무 불성실하고 대답도 건성건성으로 해서 제가 대놓고 뽑히고 싶은 건 맞냐고 물어본 적도 있었어요. 면접을 볼 때 기본적으로 장착해야 되는 마인드는 절실함입니다. 물론 해당 면접이 그냥 경험 삼아 보는 그닥 절실하지 않은 면접일 수도 있겠지만 이왕 시간 들여 면접 보는 거 떨어지는 것보다는 합격하는 게 좋지 않나요? 입사할지 말지는 그 뒤에 고민하면 되는 거고요. 면접 보는 그 시간만큼은 모두가 꼭 합격해야 한다는 절실함을 장착했으면 좋겠어요. 면접은 단순히 기술을 묻는 자리만이 아니라 여러분 커리어에 대한 방향성, 문제 해결 능력, 팀워크, 그리고 태도를 평가하는 자리죠. 질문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면서 자신만의 경험과 강점을 부각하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모두 잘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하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